순이하고 두부하고, 어머, 순이가 이렇게 컸어요. 누나 반가워 하네요. 순이야 안녕. 순이가 산책하고 있어요. 잠시 촬영해도 되겠어요? 어머, 두부야 너 엄청 컸다. 응, 알았어. 미안해요. 잠시만 촬영할게요. 순이야 또 보자. 아, 그때도 애가 지나갔는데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못 봐가지고. 누나가 또 보자. 누나 안녕. 순이야. 맞아. 그때도 지나갔는데 내가 못 알아봤지. 미안, 미안, 미안. 누나가 따라갈게, 순이야. 자, 좋은데. 아, 누구지? 순이하고 두부하고 집 옆을 산책하고 있었어요. 이야.